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에베소서 5장 1절 말씀부터 16절 말씀까지입니다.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 이는 성도에게 마땅한 바니라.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너희도 정녕 이것을 알거니와 음행하는 자나 더러운 자나 탐하는 자 곧 우상 숭배자는 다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에서 기업을 얻지 못하리니 누구든지 헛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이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종의 아들들에게 임하나니 그러므로 그들과 함께 하는 자가 되지 말라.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그들이 은밀히 행하는 것들은 말하기도 부끄러운 것들이라. 그러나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나니 드러나는 것마다 빛이니라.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에게 비추이시리라 하셨느니라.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같이 하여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아멘. 오늘 9월의 첫째 주일 예배 자리에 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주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제 참 무더웠던 8월달이 지나가고 또 새로운 한 달, 우리 9월달이 시작되었습니다. 여전히 날씨가 좁지만 원래 이제 이번 좀 중간이 지나가면 좀 시원한 날씨가 된다고 예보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 9월 한 달 새롭게 시작했는데 우리 옆에 분 보시면서 우리 9월 한 달도 승리하세요, 이렇게 한번 인사하실까요? 9월 한 달도 승리하세요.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예, 9월 한 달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또 건강하게 또 승리하는 귀한 한 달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 바울은 복음의 대서사시인 이 에베소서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받은 축복을 두 가지로 말씀하시죠. 첫 번째는 우리는 구원의 은혜를 받았고, 두 번째는 기도의 능력을 받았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두 가지 삶을 요청하십니다. 첫 번째는 날마다 생명력 있게 살아가라고 말씀하시고, 두 번째는 성령께서 하나 되게 하신 우리의 가정이 하나 되게, 우리 교회가 하나 되게, 내가 소속되어 있는 그 공동체가 하나 되게 하는 일에 힘써 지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이 일을 위해서는 두 가지의 실천사항이 필요한데, 첫 번째는 버려야 될 것을 버리고 취해야 될 것을 취해야 되는 것이고, 그리고 두 번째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행해야 되는가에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어떻게 행해야 되는가? 오늘 성경이 세 가지를 말씀하십니다. 첫 번째는 우리는 사랑 가운데서 행해야 됩니다. 자, 오늘 2절 중반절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이렇게 말씀하죠. 우리는 모든 일들을 어떻게 행해야 되는가? 사랑 가운데서 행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랑 가운데 행한다는 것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는 것인가? 오늘 2절 상반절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바로 사랑 가운데 행한다는 것은 무작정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 같이 사랑하는 것, 그것이 바로 성경이 말하는 사랑 가운데서 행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 가운데 행한다는 것은 내가 원하는 것, 내가 원하는 방법으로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이 원하는 것, 상대방이 필요한 것, 상대방이 원하는 방법으로 사랑하는 것이 바로 사랑 가운데 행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2절 상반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셨는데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느냐? 예수님 자신이 하고 싶은 것, 예수님 자신이 원하는 방법으로 우리를 사랑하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우리에게 필요한 것으로, 우리가 원하는 방법으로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자기를 버리셔서 자기 자신을 희생제물로 드리시고 향기로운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억만죄인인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돈이 필요하고 건강이 필요하고 성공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영원한 죄와 저주와 멸망에서 건져내실 구원자가 우리에게 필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자기 자신을 십자가에 버리심으로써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고 자기 입장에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입장에서 우리가 필요한 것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것입니다.
만약에 돈으로 구원을 살 수가 있다면, 돈 많이 내면 천국에 들어갈 수가 있다면 예수님은 굳이 십자가에서 모진 고통과 죽음을 당하실 필요가 없으셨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큰 부자로 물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많은 돈을 나누셔서 그 돈 가지고 천국에 들어갈 수 있으면 예수님이 그렇게 하실 필요가 없으셨겠지요. 우리가 만약 지식으로 구원을 받을 수가 있다면, 좋은 성적을 통해서 천국에 들어갈 수가 있다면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과외 선생님으로 오셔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붙들고 공부 잘하게 해서 천국에 가게 하셨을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외모로 구원을 받을 수가 있다면, 미모를 통해서 천국에 들어갈 수가 있다면 예수님은 우리의 스타일리스트가 되셨을 것이고 우리의 성형외과 의사가 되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구원은 돈으로 받는 것이 아니고 성공으로 받는 것이 아니고 건강으로 받는 것이 아니고 지식으로 받는 것이 아니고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만 받기 때문에, 천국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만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자기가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필요한 것으로 우리가 원하는 방법으로 자기를 버리셔서 우리의 구원자가 되신 것입니다. 이와 동일하게 우리에게도 사랑 가운데 행한다는 것은 내 입장에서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입장에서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모님이 자식을 사랑하고 자식이 부모님을 사랑하는 것이 바로 그와 같습니다. 부모님을 언제 자식의 사랑을 느낄까요? 용돈 많이 주면 사랑을 느낄까요? 물론 그때도 사랑을 느끼겠죠. 근데 부모님들은 자식들이 자신을 공경해주고 순종할 때 사랑을 느끼는 것입니다. 그러니 자식들은 부모님을 어떻게 사랑해야 되는가? 부모님의 존재 자체를 공경해드리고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써 부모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부모님들이 자식들에게 대단한 것을 요구하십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부모님은 늘 똑같은 말씀하십니다. 차 조심해라, 길 조심해라, 사람 조심해라, 날씨 추울 때마다 꼭 내복 입어라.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바로 자식이 부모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부모가 자식을 사랑하는 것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식들은 언제 부모님의 사랑을 느낄까요? 자식들은 부모님이 나를 신뢰해주고 믿어줄 때, 물론 부모님이 내 인생, 나보다 더 인생의 경험이 많으신 분들이지만 그래도 나를 믿어주고 나를 응원해주고 칭찬해줄 때 부모의 사랑을 느끼는 것입니다. 그러니 부모님들이 자녀들을 사랑한다는 것은 자녀가 좀 부족해 보여도 그의 계획과 우리 자녀들의 꿈을 믿어주고 신뢰해주고 응원해주고 그리고 자녀들의 수고를 칭찬해 줌으로써 자식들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남편이 아내를 사랑하는 것, 아내가 남편을 사랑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남편들은 언제 아내의 사랑을 느낄까요? 아내들이 남편을 존중해주고 인정해줄 때 사랑을 느낍니다. 그래서 내 남편이 부족한 점이 있지만 우리 가정의 가장으로서, 우리 가정의 영적인 리더로서, 영적인 제사장으로서, 아버지들의 또 우리 자녀들의 아버지로서, 손주들의 할아버지로서 이 남편의 존재를 존중해주고 인정해줄 때 남편은 아내의 사랑을 느끼는 것입니다. 아내들은 남편의 사랑을 언제 느낄까요? 돈 많이 벌어오면 사랑을 느낄까요? 물론 그렇죠. 그는 부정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아내들이 가장 남편을 통해서 사랑을 느낄 때는 배려를 받고 공감을 해줄 때 사랑을 느낍니다. 그래서 남편들은 아내를 어떻게 사랑해야 되느냐? 나보다 연약한 아내를 배려해 주는 것을 통해서, 그리고 아내의 말과 아내의 감정에 폭풍으로 공감해 주는 것을 통해서 아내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여자의 마음은 이 땅의 과학으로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이 땅의 이성으로, 이 땅의 지식으로 다 분석할 수가 없지만 아내의 그 말과 아내의 그 복잡다단한 그 심리와 그 심경을 아무런 이유 달지 않고 그것에 공감해 주는 것으로 남편들은 아내를 사랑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이 교회를 사랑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교회를 사랑하는 것은 내가 원하는 것, 내가 원하는 방법으로 교회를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교회가 필요로 하는 것으로, 교회가 원하는 것으로. 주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내가 원하는 방법으로 주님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그 방법으로 사랑하는 것이 오늘 성경에서 말하는 사랑 가운데 행한다는 의미인 것입니다. 세상에는 네 종류의 사람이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 종류는 똑부가 있답니다. 똑부. 똑부가 뭐냐? 똑똑하면서 동시에 부지런한 사람. 그것이 똑부라고 합니다. 두 번째는 똑개가 있습니다. 똑개. 똑개는 똑똑한데 게으른 사람이 똑개입니다. 세 번째는 멍부가 있습니다. 멍부. 멍부는 멍청하면서 부지런한 사람이 멍부입니다. 네 번째는 멍게가 있겠죠. 멍게라고 하는 것은 멍청한데 그러나 동시에 게으르기까지 한 사람이 바로 멍게입니다. 그런데 이 네 종류의 사람들 중에서 남들에게 가장 많은 해를 끼치는 사람, 공동체 안에서 가장 문제를 일으키고 갈등을 유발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많은 사람들이 이런 사람을 멍게라고 생각합니다. 멍청하면서 게으르니까 이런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고 문제를 일으킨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멍게가 아니라 멍부, 멍청한데 부지런하기만 한 사람이 가장 어려운 사람입니다. 멍게들은 너무 게을러서 남들에게 유익도 끼치지 않지만 남들에게 그러나 문제도 일으키지 않습니다. 그런데 아는 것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부지런하기만 한 사람은 너무 부지런해서 쓸데없는 일들을 일으키고 그리고 여러 가지 갈등들을 유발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떤 남편이 퇴근하는 길에 아내에게서 전화를 받았습니다. 전화의 내용은 다름 아니라 지금 저녁 식사를 준비하고 있는데, 그런데 양파가 없으니까 오는 길에 마켓에 들러서 양파를 좀 사오라는 전화였습니다. 그래서 이 남편이 마켓에 들러서 이제 양파를 사려고 하는데 마침 그때에 폭탄 세일을 합니다. 딸기 두 팩에 단돈 1불에 파는 폭탄 세일을 합니다. 그래서 남편이 너무 신나서 두 팩에 1불이니까 한 팩에 50전이잖아요. 그래서 5불을 주고 10팩을 사왔습니다. 그런데 집에 오니까 아내에게 칭찬을 받은 것이 아니라 오히려 아내의 야단을 맞았습니다. 이 남편이 왜 야단을 맞았을까요? 그 이유는 다름 아니라 이미 낮 시간에 아내가 그 마켓에서 그 딸기를 10팩이나 이미 집에 다 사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남편이 잘 알지도 못하면서 부지런하기만 하면 이런 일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물어보지도 않고 사왔다고, 필요도 없는 것을 사왔다고, 쓸데없는 거 사왔다고 열심히만 하다가 아내의 야단을 맞은 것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바리새인들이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하루 3번씩 정해진 시간에 그리고 꼬박꼬박 기도했습니다. 일주일에 2번씩 금식을 했습니다. 자기의 소득에 빠짐없이 하나님 앞에 십일조를 함으로써 누구보다도 열심히, 누구보다도 부지런하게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들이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알지 못하고 그냥 부지런하게만 섬겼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마태복음 7장 21절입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바로 우리가 열심히 하나님을 섬기는 것, 부지런하게 하나님을 섬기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그 뜻을 따라서 열심으로 그 뜻대로 부지런하게 섬기는 것이 더욱더 중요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사랑 가운데 행한다는 것은 내 입장에서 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입장에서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대흥의 모든 성도님들, 모든 일들을 사랑 가운데 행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남편을 사랑하는데 내가 원하는 방법이 아니라 남편이 원하는 방법으로, 아내를 사랑하는데 내가 원하는 방법이 아니라 아내가 원하는 방법으로, 교회를 사랑하는데 내가 원하는 방법으로 교회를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가 원하는 방법으로, 주님이 원하시는 방법으로 교회와 주님과 사람을 사랑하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에 우리의 삶에 사랑의 열매가 맺혀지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는 빛 가운데서 행해야 됩니다. 자, 오늘 8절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바로 우리는 모든 일을 빛의 자녀들처럼, 즉 빛 가운데서 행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빛 가운데서 행한다는 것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는 것이냐? 자, 오늘 9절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바로 빛 가운데 행한다는 것은 다름 아니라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하게 행하는 것이 바로 빛 가운데 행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빛 가운데 행한다는 것은 세상 앞에서, 사람 앞에서는 착하고 선하게 정의롭게 살아가는 것이고, 하나님 앞에서는 의롭게 정결하게 살아가는 것이고, 나 자신 앞에서는 진실되고 정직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 앞에서 그리고 사람들 앞에서 착하고 선하게 살아가야 되는 것은 세상은 우리의 믿음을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선한 행실을 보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깨닫기 때문에, 세상은 우리의 신앙이 얼마나 좋은가 그것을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신앙생활 얼마나 열심히 하는가 세상 사람들은 그것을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이 얼마나 선하고 얼마나 착하고 우리의 삶이 얼마나 정의로운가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공의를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우리가 착하게 산다고 해서, 정의롭게 산다고 해서 그것으로 구원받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사람이 인천으로 가야 되는 비행기를 타야 되는데, 그런데 LA 공항에서 정반대편으로 뉴욕으로 가는 비행기를 타고 말았습니다. 큰일이 났습니다. 그래서 인천공항으로 가기 위해서 이 사람이 착한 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옆에 앉은 사람에게 내 자리가 더 좋으니까 자리도 바꿔주고, 그리고 그 사람과 재미있게 말동무도 해주고, 그리고 무거운 짐을 지고 있는 사람들 열심히 들어주기도 하고, 심지어는 비행기 안에서 파는 그런 면세품도 사서 선물로 주기도 했습니다. 그러면 이 사람이 도착지가 바뀔까요? 이렇게 비행기 안에서 옆 사람에게 착한 일을 많이 하면 그러면 이 사람이 인천공항에 내리게 될까요? 그렇지가 않지요. 물론 그 사람이 정의롭게 살고 착하게 살면 착한 사람이라고 칭찬은 받겠지만 이 사람이 내리는 그 도착지에는 변함이 없는 것입니다. 이와 동일하게 우리가 착하게 살고 우리가 정의롭게 산다고 해서 그것으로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는 오히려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오히려 빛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천국 백성이 되었기 때문에, 그래서 세상 앞에서 착하고 선하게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5장 16절 하반절입니다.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바로 세상 사람들은 무엇을 보느냐? 우리의 착한 행실을 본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우리의 착한 행실을 보고 교회는 어떤 공동체인가? 우리의 선한 행실을 보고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인가? 그것을 판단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세상 앞에서 착하고 선하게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는 의롭고 정결하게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의로운 존재가 되어야 되는 것은 우리의 모든 행위는 우리의 존재에서 나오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모든 말은 우리의 마음에서 나옵니다. 우리 얼굴의 모든 표정들은 우리의 감정에서 나옵니다. 그리고 우리의 모든 행위는 우리의 존재에서 나오기 때문에 우리는 먼저 하나님 앞에 의로운 존재가 되어야, 우리는 하나님 앞에 정결한 존재가 되어야, 그래야 우리의 삶이 선하고 착하고 정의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나 자신 앞에서는 진실하고 정직하게 살아가야 되는 것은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기 이전에 이미 내 마음속에 있는 양심을 통해서 내 삶을 판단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굳이 하나님의 말씀을 내 삶에 적용하지 않아도 세상의 법률들, 세상의 도덕들, 세상의 윤리들을 내 삶에 들먹이지 않아도 우리 마음속에서는 모두 다 양심이 있기 때문에 이 양심을 통해서 내 생각과 내 말과 내 행동의 옳고 그름을 우리가 판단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양심을 보이지 않는 재판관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우리 마음속에 있는 양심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그러나 이 양심이 나의 재판관이 되어서 내 생각이 옳은 생각이었는지 그른 생각이었는지, 내 말과 행동이 옳았는지 그른 말들이었는지 그것을 충분히 판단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굳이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듣기 이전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양심의 소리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서는 의로운 존재, 정결한 존재가 되고 세상 앞에서는 착하고 선하게 살아가고 나 자신 앞에서 정직하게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대흥의 모든 성도님들, 우리가 모든 일들을 행하면서 어떻게 행해야 되느냐? 빛으로 행하고 빛 가운데서 행하고 빛과 함께 행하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먼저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존재가 됨으로써 나 자신 앞에 부끄러움이 없는 정직한 삶을 살아가고 세상에서는 우리의 선한 행실을 보고 하나님을 깨달을 수 있을 만큼 정의로운 삶이 우리의 삶이 될 때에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이 빛의 열매를 맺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세 번째, 지혜 가운데 행해야 합니다. 자, 오늘 15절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런즉 너희가 어떻게 행할지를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 같이 하지 말고 오직 지혜 있는 자 같이 하여 말씀하시죠. 바로 우리는 모든 일을 지혜 있는 자 같이, 즉 지혜 가운데서 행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지혜 가운데 행한다는 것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는 것이냐? 자, 16절이 말씀하십니다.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지혜 가운데 행한다는 것은 세월을 아끼고 시간을 아끼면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지혜 가운데 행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혜 가운데 행한다는 것은 세 가지로 설명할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지나온 과거의 시간을 후회하는 것이 아니라 항상 감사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의 인생에 언제가 가장 좋은 시간이었습니까? 어릴 때 그냥 마음껏 뛰어놀던 그 어릴 때의 시절이 가장 좋으셨습니까? 아니면 아주 불타는 사랑을 했던 젊은 시절이 가장 좋으셨습니까? 아니면 인생의 황금기라고 하는 40대의 시간이 가장 좋으셨습니까? 누가 쓴 글인지는 알 수가 없지만 당신의 인생은 언제나 좋았다, 이런 제목의 글이 있습니다. 이 글의 내용이 이렇습니다. 초등학생들은 그래도 아프면 학교에 결석할 수 있었던 유치원 때가 좋았다 생각하고, 중학생이 되면 그래도 마음껏 뛰어놀 수 있었던 초등학생 때가 좋았다 생각하고, 고등학생이 되면 그래도 사춘기를 핑계대고 성질 부릴 수 있었던 중학생 때가 좋았다 생각하고, 대학생이 되면 그래도 미래에 대한 꿈이 있었던 고등학생 때가 좋았다 생각하고, 직장인이 되면 그래도 공부만 하면 되는 학생 때가 좋았다 생각하고, 직장에서 은퇴하고 나면 그래도 매일마다 출근해서 일할 때가 좋았다 생각하고, 노인이 되고 나면 그래도 젊었을 때가 좋았다고 생각한다. 그러므로 당신의 인생은 언제나 좋았다. 이것이 이 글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초등학생들도 인생에 짐이 있지요. 그러니 유치원 때 아프면 그냥 학교 쉴 수 있는 그때가 좋았다 생각하고, 고등학생들은 그래도 중학생 때가 좋았다. 대학생 때는 얼른 취직해서 돈 벌고 싶었는데 직장생활을 하다 보니 그래도 공부만 하면 되는 학생 때가 제일 좋았다. 일할 때는 얼른 은퇴하고 쉬고 싶은데 은퇴하고 나니 그래도 일할 때가 좋았다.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다름 아니라 우리의 현재 내 삶에, 현재 내 인생에 감사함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의 삶에 무거운 짐이 있죠. 그래서 빨리빨리 이것이 지나가기를 원할 수 있지만 1년이 지나고 2년이 지나고 5년이 지나면 2025년 9월 이 첫째 주, 지금 이 내 모습을 그리워하고 후회할 때가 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혜 가운데 행한다는 것은 지금이 내 인생의 가장 좋은 때라는 것을 기억하고, 중학생이 되고 나서 초등학생 좋았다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초등학생 때 지금이 제일 좋구나, 대학생 때 아 그래도 고등학생 때가 좋았다 후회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제일 좋을 때구나, 일하고 있을 때 지금 제일 좋을 때구나, 나이가 들었을 때 지금 제일 좋을 때구나, 그것을 기억하고 항상 감사하는 것이 지혜 가운데 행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지금 현재의 시간을 충실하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난 과거의 시간을 후회하게 되는 가장 중요한 이유는 그때 그렇게 하지 않았기 때문에 후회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학교 다닐 때 열심히 공부할 걸, 그때 그렇게 하지 않은 것을 후회하고, 건강할 때 열심히 운동할 걸, 그렇게 하지 않은 것을 후회하는 것입니다. 부모님이 살아계실 때 한 번이라도 더 전화드리고 한 번이라도 더 찾아뵐 걸, 그때 그렇게 하지 않은 것을 후회하고, 내 남편에게, 내 아내에게 단 한 번이라도 더 사랑한다고 말할 걸, 그때 그렇게 하지 않은 것을 후회하고, 자식들과 조금이라도 더 많은 시간을 보낼 걸, 그때 그렇게 하지 않은 것을 후회하는 것입니다. 화난 일이 생겼을 때 내가 참고 인내할 걸, 그때 그렇게 하지 않은 것을 후회하고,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어렵게 하는 사람 내가 이해하고 용납할 걸, 그때 그렇게 하지 않은 것을 후회하고, 물론 바쁘게 살았지만, 물론 피곤하게 살았지만, 그래도 그때 기도하고 그때 열심히 헌신할 걸, 그때 그렇게 하지 않은 것을 후회하며 사는 것입니다. 그러니 지혜 가운데 살아간다는 것은 지금 해야 되는 일들을, 지금 하나님께서 내게 요구하시는 일들을, 지금 하나님께서 내 마음에 감동시키시는 일들을 내일로 미루지 않고 지금 즉시로 그 일을 실행하는 것이 바로 지혜 가운데 살아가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다가올 미래의 시간을 계획하면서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면서 하늘에 해와 달과 별들을 만드셨습니다. 왜 해와 달과 별들을 만드셨느냐? 해와 달과 별들이 정해진 시간, 정해진 속도, 정해진 루트를 통해서 계속해서 자전하고 공존하게 하셔서, 그래서 하나님은 이것을 통해서 하루를 24시간이 되게 하시고, 한 달을 30일이 되게 하시고, 1년을 365일로 만드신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하루 24시간이 지나면 새로운 하루가 시작되게 하시고, 한 달 30일이 지나면 새로운 한 달이 시작되게 하시고, 1년 365일이 지나면 새해가 시작되게 하실까요? 그 이유는 다름 아니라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하루의 시간을, 우리에게 주어진 한 달 한 달의 시간을, 우리에게 주어진 새해의 시간을 아무런 계획 없이 무작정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게 주어질 그 새로운 시간들을 계획함으로써 우리 인생의 가장 중요한 최우선순위가 무엇인가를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게 하시고, 필요 없는 일에, 의미 없는 일에, 가치 없는 일에 우리의 인생을 허비하지 않도록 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루의 첫 시간을 하나님 앞에 기도로 드리면서 하루의 일과를 계획해야 되는 것이고, 일주일의 첫 시간인 주일 예배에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일주일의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를 우리는 계획해야 되는 것이고, 새해의 첫 번째 시간을 하나님 앞에 결단하면서 1년 동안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를 계획하는 것이고, 소득의 첫 번째 것을 하나님께 드리면서 앞으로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직장과 비즈니스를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를 계획함으로써 내 삶과 내 인생의 가장 중요한 최우선순위가 무엇인가를 정하고 이 최우선순위를 중심으로 나머지 인생을 계획하는 것이 바로 우리 성도들의 삶이고, 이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시간 가운데서 시간을 아끼면서 지혜 있게 살아가는 삶인 것입니다. 우리 대흥의 모든 성도님들 모든 일들 지혜 가운데 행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지나온 시간들 후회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내 인생이 내 인생에서 가장 좋은 시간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모든 일에 감사하고 살고 현실에 주어진 삶에 최선을 다하고 오늘 해야 될 일을 내일로 미루는 것이 아니라 지금 즉시로 그 일을 실천함으로써 다가올 미래를 계획하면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 지혜의 열매들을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모든 일들을 사랑 가운데서 행해야 되는데, 사랑 가운데 행한다는 것은 무작정 열심히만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이 원하는 방법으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내 뜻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는 방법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무작정 열심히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가 필요하러 한 것으로 교회를 사랑하는 것이고, 그렇게 남편을 사랑하고 그렇게 아내를 사랑하는 것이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이렇게 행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빛 가운데 행함으로써 하나님 앞에서 먼저 정결한 존재, 의로운 존재가 되어서 나 자신 앞에서는 진실되게 살아가고 세상 앞에서 선한 행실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보게 할 뿐만 아니라 우리는 지혜 가운데 행함으로써 지나온 시간을 후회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시간이 내 인생의 가장 복된 시간임을 기억하고 오늘의 삶에 충실하고 내일을 철저히 우선순위를 새기며 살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에게 주어진 성도의 삶인 것입니다. 우리 대흥의 모든 성도님들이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셔서 우리에게 주어진 구원의 은혜, 우리에게 주어진 기도의 능력을 붙잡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바로 생명력 있는 삶과 성령께서 하나 되게 하신 이 하나됨을 굳건하게 지켜나가는 우리 대흥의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